서울의 명문 고등학교 이 층 복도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전학생 이수연이 담임 선생님의 안내를 받아 교실로 들어서는 순간 교실 안의 시선이 일제히 그녀에게 쏠렸죠. 수연은 볼품없는 면바지에 낡은 티셔츠, 그리고 촌스러운 가방을 메고 있었어요. 머리는 단정하게 묶었지만 유행과는 거리가 먼 스타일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라도에서 온 이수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수연의 입에서 흘러나온 어색한 사투리가 교실을 채우자마자 작은 웃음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어요. 담임 선생님은 그런 반응에 미간을 찌푸렸지만 크게 제지하지는 않았습니다. 수연은 그저 담담한 표정으로 자신에게 배정된 자리로 향했죠. 야, 얘 완전 시골 촌년이야. 뒷자리에서 누군가 속삭였어요. 청바지도 아니고 무슨 고무신 느낌? 다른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수연의 옆자리에 앉은 아이는 슬며시 자리를 멀리 옮겼어요. 그 모습을 본 반장 서하경이 교실 앞쪽에서 비웃음을 날렸죠. 하경은 교실에서 가장 눈에 띄는 존재였습니다. 명품 가방과 액세서리, 완벽한 헤어스타일과 화장, 그리고 주변을 둘러싼 친구들까지. 그녀는 이 학교의 여왕과도 같은 존재였어요. 수업이 시작되고 하경은 수연을 향해 작은 종이를 날렸습니다. 펼쳐보니 촌년 환영이라는 글씨와 함께 우스꽝스러운 시골 소녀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 수연은 그저 종이를 접어 가방에 넣었을 뿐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 하경은 친구들과 함께 수연의 주변을 에워싸고 노골적인 조롱을 시작했어요. 야, 너네 집은 소 키워? 아니면 닭이야? 하경이 물었습니다. 수연은 묵묵히 도시락을 꺼내며 대답했어요. 둘 다요. 그 대답에 아이들은 더욱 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경은 자신의 명품 가방을 과시하듯 흔들며 말했어요. 이런 거 본 적 있어? 우리 엄마가 사주셨는데 너희 집 한 달 생활비보다 비싸겠다. 수연은 그저 미소를 지으며 멋지네요 라고 짧게 대답했습니다. 그 담담한 반응이 오히려 하경을 더 자극했어요. 하지만 수연의 눈빛에는 어딘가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이 있었죠. 일주일이 지나도 수연에 대한 놀림은 계속되었어요. 하지만 묘하게도 수연은 누가 봐도 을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어딘가 당당했습니다. 쉬는 시간마다 책상 위에는 경제신문이 펼쳐져 있었고 영어 시간에는 원어민 교사와 유창하게 대화를 나누었죠. 시골 촌년이 뭔 영어야? 따라하지 마라. 하경이 큰 소리로 말했어요. 수연은 그저 그러게요라고 웃으며 대답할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반응은 언제나 예상과 달랐어요. 화를 내거나 울거나 위축되기는커녕 마치 모든 상황을 이미 예상했다는 듯 차분했죠. 하루는 영어 선생님이 수연의 영어 실력에 감탄하며 물었어요. 혹시 해외에서 공부한 적 있니? 네, 잠시 있었습니다. 수연의 대답은 간결했지만 교실 안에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하경은 점점 더 수연에게 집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책상에 물을 엎지르고 청소 당번을 강제로 바꾸고 심지어는 체육 시간에 수연의 체육복을 숨기기까지 했죠. 하지만 수연은 언제나 차분하게 대처했어요. 물이 엎질러진 책은 새 책으로 바꿨고 청소는 묵묵히 했으며 체육복이 없을 때는 여분의 체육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어느 날 하경의 엄마가 학교에 왔어요. 딸의 생일 파티에 친구들을 초대한다며 화려한 초대장을 나눠주는 자리였죠. 물론 수연에게는 초대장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우리 딸은 명품만 입어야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프랑스에서 직접 공수한 드레스를 입을 거예요. 하경의 엄마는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그 모습을 본 수연은 처음으로 미소가 아닌 다른 표정을 지었습니다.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죠. 그리고 그날 저녁 교무실에서 이상한 대화가 오갔어요. 그 전학생 말이야, 이상하지 않아? 걔 아버지, 아예 정보가 없대. 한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그러게, 전학 서류도 뭔가 특이하더라고. 윗선에서 직접 처리됐다던데. 다른 선생님이 대답했어요. 수연은 그날도 여느 때와 같이 조용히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무언가 계획하는 듯한 섬광이 번뜩였죠. 서하경의 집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평소 호화로운 저녁 식사 자리에 아버지가 보이지 않았어요. 하경이 어머니에게 물었지만 그저 회사 일로 바쁘시다는 짧은 대답만 돌아왔죠. 하지만 어머니의 얼굴에는 걱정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하경은 부모님의 다툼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갑자기 대출을 회수한다니 무슨 소리야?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당신이 뭔가 잘못한 거 아냐? 세종금융이 왜 갑자기 우리 회사만 노려? 어머니가 다그쳤어요. 하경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아버지가 운영하는 중소기업은 늘 안정적이었고 그것이 그들 가족의 호화로운 생활을 뒷받침했죠. 그런데 갑자기 자금난이라니. 학교에 도착한 하경은 평소와 달리 침울했어요. 친구들의 수다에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죠. 그런 하경을 본 수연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오후 수업 중 하경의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어머니로부터 온 메시지였어요. 급히 집에 와야 해. 아버지가. 하경은 선생님께 양해를 구하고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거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아버지는 소파에 무너지듯 앉아 있었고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고 있었죠. 세종그룹에서 우리 회사와의 거래를 모두 끊기로 했대. 투자금도 회수하고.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며칠 후 뉴스에서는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세종그룹 부실 협력사 관계 정리 착수. 첫 번째 대상은 서진전자. 하경의 집은 패닉 상태에 빠졌어요. 아버지의 회사는 급속도로 무너져 내렸고 가족의 생활도 하루아침에 바뀌었죠. 명품 쇼핑은 중단되었고 호화로운 저녁 식사도 사라졌습니다. 학교에서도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하경의 인기도 서서히 식어갔죠. 그런 와중에 수연은 여전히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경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세종그룹에 대해 언급하자 수연이 손을 들었어요. 아, 그 회사, 저희 외조부 회사랑 얽혀 있어서요. 교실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수연에게 쏠렸어요. 하경의 얼굴은 창백하게 변했죠. 다음 날 아침 학교 정문 앞에 검은색 고급 세단이 멈춰 섰습니다. 운전석에서 내린 중년 남성은 정중하게 뒷문을 열었고 그곳에서 단정한 정장 차림의 수연이 내렸어요. 교복이 아닌 정장을 입은 수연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 세련된 헤어스타일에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 그리고 손목에 찬 고급 시계까지. 그녀는 더 이상 촌티나는 전학생이 아니었죠. 교실에 들어선 수연을 향해 모두의 시선이 쏠렸어요. 하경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수연은 담임 선생님께 정중히 인사한 후 자신의 자리로 향했어요. 왜 갑자기 교복을 안 입고 온 거야? 옆자리 학생이 물었습니다. 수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오늘 오후에 회의가 있어서요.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이 끝나자마자 교감 선생님이 직접 교실로 찾아왔어요.
이수연 학생, 잠시 시간 있니? 교장 선생님께서 뵙자고 하셔. 그날 저녁 뉴스의 헤드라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세종그룹 창립자 외손녀 고등학교 정규 전학해 조용한 생활 중. 경영 수업의 일환으로 알려져. 하경의 집에서는 텔레비전 앞에 가족 모두가 얼어붙었어요. 화면에는 정장 차림의 수연이 기자들의 질문에 침착하게 대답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할아버지께서 항상 말씀하셨어요. 진짜 경영자는 현장에서 배운다고. 저도 그 가르침을 따르고 있을 뿐입니다. 다음 날 학교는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복도에는 수연의 소문이 가득했고 선생님들도 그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죠. 하경은 수업 중에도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숙였습니다. 점심시간 수연은 혼자 앉아있던 하경에게 다가갔어요. 주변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촌스럽다고 하셨죠? 네, 지방 공장에서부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공장이 세종그룹 일 호였답니다. 수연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무거웠어요. 하경은 고개를 들지 못했죠. 그럼 우리 아버지 회사도. 하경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제가 직접 검토했어요. 품질 관리 문제가 심각했거든요. 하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수연은 하경을 몰아세우거나 공개적으로 망신 주는 행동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교내 장학 프로그램 개편을 제안했어요. 세종그룹 장학재단의 후원으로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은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터였죠. 형편 어려운 친구는 돕되 교내 괴롭힘 가해자는 제외해주세요. 수연의 제안은 교장실에서 즉시 승인되었습니다. 학교 게시판에는 장학생 선발 공고가 붙었고 많은 학생들이 지원했어요. 하경도 집안 형편이 급격히 나빠진 상황에서 지원서를 제출했지만 결과는 예상대로였죠. 그녀는 탈락했습니다. 서하경 학생, 안타깝게도 선발 기준에 부합하지 않아 이번에는 선발하지 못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담임 선생님의 말에 하경은 고개를 떨구었어요. 이제 그녀는 학교에서도 지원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그녀를 떠나갔고 예전에 화려했던 생활은 꿈처럼 사라졌죠. 어느 날 교감 선생님이 수연을 불러 조용히 물었어요.
혹시 일부러 이 학교 오신 겁니까? 수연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인연이 있으니까요. 그 말에 교감 선생님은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모든 것이 명확해졌으니까요. 수연은 처음부터 계획을 가지고 이 학교에 왔던 것입니다. 수연은 학교 생활을 조용히 이어갔어요. 이제는 누구도 그녀를 촌티나는 전학생이라 부르지 않았죠. 오히려 그녀의 단정한 태도와 뛰어난 학업 능력, 그리고 리더십에 감탄하는 목소리가 많아졌습니다. 하경의 상황은 날이 갈수록 악화되었어요. 아버지의 회사는 파산 절차를 밟았고 호화로운 아파트도 처분해야 했죠. 학교에서도 그녀의 입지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수연은 그런 하경을 직접 괴롭히지는 않았어요. 다만 그녀가 했던 행동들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을 지켜볼 뿐이었죠. 복수는 이미 시작되었고 조용히 진행 중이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어느 오후 하경은 우산도 없이 학교 건물 입구에 서 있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친구들이 차로 데려다 주거나 어머니가 운전기사를 보냈을 테지만 이제는 그런 사치를 부릴 수 없었죠. 그때 수연이 우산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같이 갈래요? 내 차가 저기 있어요. 하경은 망설였지만 쏟아지는 빗속에서 달리 선택지가 없었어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죠. 두 사람은 나란히 걸어 검은색 세단에 탑승했습니다. 차 안의 침묵이 무거웠어요. 하경은 창밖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그냥 말했으면 안 그랬어. 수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단호히 대답했어요. 말했으면 넌 더 교묘하게 날 괴롭혔을 거야. 난 내 본 모습을 알고 싶었어. 그 말에 하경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했던 행동들을 떠올렸어요. 수연을 놀리고 무시하고 괴롭혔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죠. 미안해. 하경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연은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앞을 바라보며 운전기사에게 하경의 집 주소를 알려줄 뿐이었죠. 집에 도착한 하경은 이전의 호화로운 아파트가 아닌 작은 다세대 주택 앞에서 내렸습니다. 그녀는 한 번 더 수연을 돌아보았어요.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수연은 창문을 내리며 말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해. 중요한 건 그 후의 모습이야. 그 말을 남기고 차는 떠났어요.
하경은 빗속에 서서 멀어지는 차를 바라보았죠. 집에 들어간 하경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엄마의 원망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내가 괜히 그 아이 건드려서 이제 어쩌자는 거니? 하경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교만하고 이기적이었는지 깨달았죠. 수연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중요한 건 그 후의 모습이야. 다음 날 하경은 달라진 모습으로 학교에 나타났어요. 화려한 액세서리도 명품 가방도 없었죠. 그저 평범한 학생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수연에게 다가갔어요. 나 다시 시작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수연은 처음으로 진심 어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먼저 내가 상처 준 사람들에게 사과하는 게 어떨까? 학교 강당에는 전교생이 모였습니다. 학생의 주최로 학교 폭력과 괴롭힘 방지 캠페인이 열리는 날이었어요. 수연은 학생회 부회장으로서 연단에 올랐죠. 그녀의 단정한 모습과 자신감 넘치는 태도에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었습니다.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진짜 힘은 조용한 데서 나오는 거예요. 수연의 연설은 강당을 가득 채웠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학교 폭력 방지를 넘어 삶의 자세에 관한 것이었죠. 몇몇 선생님들은 그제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인정하고 바로잡을 용기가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강함이죠. 강당 뒤편에는 하경이 조용히 서 있었어요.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지난 몇 주간 하경은 크게 변했죠. 자신이 괴롭혔던 학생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고 교내 봉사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았지만 그녀의 진심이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연설이 끝나고 수연이 자리로 내려오자 하경이 다가왔습니다. 정말 멋진 연설이었어. 나 많이 배웠어. 수연은 미소를 지었어요. 넌 용기 있는 사람이야. 변화하기로 결심한 것만으로도 대단해. 두 사람의 대화를 지켜보던 학생들은 놀란 표정이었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원수와 같았던 두 사람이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그날 오후 교장실에서는 특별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수연이 학교를 떠난다는 소식이었어요. 세종그룹의 미국 지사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라 거절하기 어려웠어요. 수연의 설명에 교장 선생님은 아쉬움을 표했지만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은 곧 학교 전체에 퍼졌어요. 하경은 이 소식을 듣고 복잡한 감정에 빠졌죠. 미안함과 아쉬움, 그리고 묘한 감사함이 뒤섞였습니다. 수연은 떠나기 전날 하경에게 작은 선물을 건넸어요. 포장을 풀자 경제 관련 책 한 권이 나왔죠. 이건 내가 처음 경영을 배울 때 읽었던 책이야. 내게도 도움이 될 거야. 하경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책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결심이 서려 있었어요. 이른 아침 학교는 평소와 같이 조용했습니다. 수연은 마지막으로 교실을 둘러보았어요. 두 달 남짓한 시간이었지만 이곳에서의 경험은 그녀에게도 의미가 있었죠. 복수를 위해 왔지만 예상치 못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수연은 책상 위에 편지 한 통을 남겼어요. 담임 선생님과 반 친구들에게 보내는 작별 인사였죠. 그녀는 조용히 책가방을 메고 교실을 나섰습니다. 복도는 아직 학생들로 붐비기 전이라 한적했어요. 교문 앞에는 검은색 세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연은 뒷모습만 보인 채 아무 말 없이 교문을 향해 걸었어요. 그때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수연아. 돌아보니 하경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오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에는 작은 상자가 들려 있었습니다. 이거 작별 선물이야. 별거 아니지만. 하경은 수줍게 상자를 내밀었어요. 수연은 잠시 망설이다 상자를 받았습니다. 열어보니 작은 팔찌가 들어있었어요. 화려하거나 비싸 보이지는 않았지만 정성이 담긴 선물이었죠. 고마워. 잘 간직할게. 수연은 미소를 지었어요. 하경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난 영원히 깨닫지 못했을 거야. 수연은 하경의 어깨에 손을 얹었어요. 사람은 누구나 변할 수 있어. 넌 이미 많이 달라졌어. 멀리서 교장 선생님과 몇몇 교사들이 수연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서였죠. 수연은 하경을 향해 마지막 말을 남겼어요. 다시 마주치면 그땐 좀 다르게 대해줘요. 그 말을 남기고 수연은 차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운전기사가 문을 열어주었고 그녀는 뒷좌석에 올랐어요. 창문을 통해 학교를 바라보는 수연의 눈빛은 복잡했습니다.
복수를 위해 왔지만 떠나는 마음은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담고 있었죠. 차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하경은 눈물을 머금고 손을 흔들었습니다. 다른 학생들과 선생님들도 교문 앞에 모여 수연을 배웅했어요. 누구도 이 조용한 전학생이 그들의 학교에 그리고 그들의 삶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은 몰랐을 겁니다. 차 안에서 수연은 할아버지로부터 온 메시지를 확인했어요. 경영은 책임이다. 내가 선택한 길 끝까지 책임져라. 수연은 미소를 지으며 답장을 보냈습니다. 네, 할아버지. 이번 경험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어요. 차창 밖으로 서울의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수연은 하경에게서 받은 팔찌를 손목에 채웠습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죠. 복수는 이루어졌지만 그 과정에서 수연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힘은 남을 무너뜨리는 데 있지 않고 서로를 일으켜 세우는 데 있다는 것을요. 차는 공항을 향해 달렸고 수연의 마음속에는 이미 새로운 계획이 그려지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하경을 만날 날이 올 테고 그때는 둘 다 더 성장한 모습으로 만나게 될 거예요.